안녕하세요. 프로티나 주주님들, 오늘 계좌가 활짝 웃었나요? 자, 프로티나 오늘 십사 점 육 퍼센트 폭등을 하면서 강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께 먼저 보여드릴 것이 있습니다. 자, 프로티나는 어제 십일월 이십오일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 육만 칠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단 이틀 만에 오늘 종가 기준 무려 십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입니다. 왜 저희 방에 있는 분들은 이 수익을 낼 수 있었을까요? 남들이 테마라고 할 때 저희는 차트나 수급, 기업의 가치 분석을 통해서 정확히 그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타점, 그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상승이 이제 시작인 이유 오늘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에 앞서서 주식해우소 채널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있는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 어서 들어오셔서 공짜로 그 돈이 되는 정보 받아가세요. 조만간 선착순으로 마감을 할 것입니다. 지금 이 타이밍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유망 종목들 가장 빠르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프로티나는 공모가 대비 벌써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입니다. 단기간의 급등에도 불구하고 오늘 거래량 전일 대비 두 배를 터뜨리면서 십사 점 육 퍼센트 자, 폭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고가인 팔만 육천 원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긴 했지만, 하지만 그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엄청난 상승 흐름 속에서 외국인이 백팔십구억이라는 대규모 자금을 쏟아부었다는 그 사실입니다. 자, 외국인이 왜 이 돈을 투입했을까요? 프로티나는 단순히 에이아이 신약 테마가 아닙니다. 지난 십일월 사일 날 삼성 에피스 그리고 서울대와 함께 사백칠십억 규모의 초대형 국책 과제에 선정이 되었죠. 주주님도 다들 아시는 정보일 겁니다. 정부가 에이아이 기반 항체 신약 개발이라는 막중한 임무를 맡긴 기업. 자, 그리고 국내 최고 바이오 기업인 삼성이 파트너로 인정한 그런 기업입니다. 자, 이천이십칠 년까지 아이엔디 제출 또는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하면서 일, 이 년 걸리던 자, 후보 물질 도출 기간을 에이아이로 삼, 사 개월로 단축시키는 게 계획입니다. 이는 주식시장에서 실현 가능한 꿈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외국인 이틀새 순매수세였으며 오늘 백팔십구억의 매수. 자, 그리고 기관들도 대부분 매수에 동참을 했습니다. 연기금이 오늘 일부 차익 실현을 했지만 그동안 꾸준히 매집을 해오던 주체 중에 하나입니다. 기관들 역시 계속해서 매집하는 흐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실적입니다. 많은 에이아이 신약 기업들이 적자를 기록할 때 프로티나는 올해 매출 육십팔억 원으로 사 년간 천이백육십 퍼센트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면서 에이아이 신약을 개발하는 국내 에이아이 신약 개발 기업 중에 단연 최고 수준의 펀더멘탈을 갖춘 기업입니다. 자, 프로티나는 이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삼성과 정부가 보증한 성장주입니다. 오늘 십사 점 육 퍼센트의 수익을 놓쳤다면 다음 폭등의 기회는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이미 육만 칠천오백 원에 잡아서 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인증했듯이 다음 상승 파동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프로티나의 다음 목표가와 외국인의 실시간 이탈 신호. 자, 오직 채널이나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 이 텔레그램에서만 공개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이 강력한 모멘텀을 바로 수익으로 연결하세요. 이미 들어오신 분들은 매달 꾸준히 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칠월 달부터 운영을 해왔는데 칠월 달에는 일동제약으로 이십 퍼센트의 수익 실현, 팔월 달에는 대부시스터즈와 헬릭스미스를 통해서 육십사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했으며, 자, 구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백팔십오 퍼센트의 수익 실현, 그 이외의 많은 종목들 구월 달에만 사백오십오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시월 달 역시 이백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했으며 이번 달에도 계속해서 수익 실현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오늘 아이티센 글로벌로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먹고 나왔습니다. 지투지 바이오 이십팔 퍼센트의 수익. 자, 와이바이오는 팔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절반 매도를 통해서 현금화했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종목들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상단 검색란에 이 매도만 검색해 보셔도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매일 아침부터 장 마감까지 시장의 흐름과 종목 분석 전부 다 책임지겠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바로 대응입니다. 장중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고 싶다? 그럼 어서 들어오세요. 조만간 선착순 마감할 겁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가셔도 이득입니다. 자, 제가 드리는 추천주들 천천히 따라오셔도 됩니다. 그러다가 비중 늘리고 계좌 복구하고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